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무한잉크 프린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캐논 무한잉크젯 복합기입니다. 저렴이 무한잉크 프린터로 자동 on off 기능 있고 작동 및 연결법 간단하여 가정용으로 좋습니다. 4위는 삼성 무한잉크젯 복합기입니다. 삼성 무한잉크 프린터로 AS 잘 되어 있고 인쇄 속도 빠른 편이며 무선 연결 가능합니다. 3위는 캐논 맥시파이 비즈니스 복합기입니다. 사무실에서 쓰기 좋은 제품으로 양면 인쇄와 스캔 가능하며 잉크 채우기 쉽고 인쇄 많이 하는 분들께 좋습니다. 2위는 브라더 잉크젯 복합기입니다. 출력 속도 빠른 무한잉크 프린터로 연결 및 작동 간단하고 모바일로도 출력 가능하며 사무실에서 쓰기 좋습니다. 1위는 캐논 무한유무선 잉크젯 복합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무한잉크 프린터로 무선 연결 가능하고 작동 간단하며 자동 양면 인쇄 기능 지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